아이고.
이게 지금 우리 카메라 뒤에서. <laughs>
아유, 다리가, 나, 다리 찌내린다, 지금.
아, 근데 이게
당진에 이렇게 저렴한 빵집이 생겨가지고, 빵집 오빠의 빵이 저렴해갖고 천 원짜리 저렴한 빵집인데, 오늘 아내랑 휴일 이렇게 좀 나들이로 나왔는데, 일단 배부터 치우고, 내가 뭐 좋아하는 빵, 일단 슈크림 빵을 먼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재밌어.
슈크림 빵.
오, 빵.
촉촉하고 부드러운 맛있네. 응?
플레인 머핀.
자, 반, 당신.
이거 반반씩 먹으면 당신 이거 오늘 저녁은 땡이네.
다 못 먹지? 이거 어떻게 다 먹노? 안 그래도 혀도 짧은 내가, 아니, 이 혀도 짧단다. 입도 짧은 내가.
아, 냄새 너무 고소해.
이거, 체인점이지만, 빵 만드는 게 금방 만드는가 봐.
아, 향 고소하다. 음.
바로 만들어 가지고 오는가 봐. 커피도 한잔하고. 다음, 저, 뭐 먹어볼고. 음.
아, 단팥 소보로빵 이거 한번 먹어, 먹어봐야 되겠다.
음.
음. 그러니까 맛있다. 그냥 소보로보다 단팥 소보로빵 추천.
음.
음, 근데 나는 이게 궁금했어. 어, 이쁘다.
이는, 이것도 평타는 되겠다.
응.
평타.
왜냐면은 요거에다가 그냥 우유 하나만 먹으면은 간식으로도 좋고.
어. 그렇지. 배고플 때.
응.
이, 이 우유가 천 얼마짜리고.
이거? 아, 천이백 원 서울 우유. 편의점에서.
음.
근데 예전에 우유 사 먹을 때 우리 막 삼백 원, 사백 원 했었잖아요.
음, 음.
와.
서울 우유를 많이 먹으면 서울대 가나?
꼴짜. 그렇지.
아, 역시.
서울에 갔다 왔다 이미.
<laughs> 아, 야, 관악, 관악산 그 밑에, 관악구에.
<laughs> 서울에 갔다. 관악산 정기가 느껴지는 서울로.
역시, 카스테라. 이게 우유는 카스테라고 원래 어울려.
단호박 카스테라예요. 이것도 이게 그러니까 천 원짜리인데 그냥 뭐 카스테라가만 있는 게 아니라 단호박 카스테라.
음. 음. 그렇지.
우유에 이 카스테라 녹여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그러니까.
진짜 맛있어. 어, 향 너무 좋아.
음.
향 너무 좋아.
음.
이게 뭐 단호박 가루를 썼는지 뭘 썼는지 몰라도 그래도 이 향을 제대로 냈다는 게 중요한 거지.
음. 카스테라랑 우유는 진짜 잘 어울려. 이 둘은 찰떡궁합이야.
먹어봐야 돼.
음.
카스테라 먹고 우유 한 모금 먹고 그래야지 단맛이 쫙 돌지.
음.
그렇지.
왜 와인을 혀끝으로 한번 굴리고 입속에서 한번 싹 흔들고 싹 목구멍에 넘기듯이.
그렇지, 그렇지. 응, 응.
야, 이거 우유를 한 바퀴 돌리고 넘기고 난 다음에 단호박에서 단맛이 또 쫙 뒤에서 딱 올라오네.
그치? 맛있지? 그게 포만감도 크고 이렇게 먹으면 칼로리가 많이 안 되거든?
아, 음, 단호박이, 단호박 향하고 단호박 단맛이, 단호박의 그 단맛이 뒤에서 올라오네요.
응, 응. 음, 맞아요. 그래도 여보, 빵 하면은 제과점 가면 이 소시지 빵.
음, 음, 그렇지.
예전에는 제일 쌌던 게 왜 단팥빵, 소보로빵이어가지고 빵집 가면은 나 그것도 지금 비싸서 사실 못 사 먹었거든요?
그렇지. 음,
근데 이 소시지 빵을 엄두도 못 냈어. 너, 너무 비싸서, 비싸서.
비싸가지고. <laughs>
근데 이거 이거 천 원이야.
예.
그, 뭐 절반 크기긴 하지만 그래도 괜찮잖아요?
야,
어, 천 원으로 소시지 빵을 먹을 수 있어.
음.
이 집은 너무 좋지 않아? 먹어봅시다.
나는 이 오란다 이거.
음.
이게 되게 밀도가 높은 빵이거든요. 지름 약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오란다. 두께는 두께 한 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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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센티미터 좀 안 되는? 위에 촉촉하고. 우와, 어, 어, 나쁘지 않은데?
그래?
음, 나쁘지 않아요. 먹어볼까요? 요게 팥인가?
어. 팥이지.
어.
그래서 좀 먹자, 먹어보자.
음. 음, 이거 괜찮다.
음. 아, 이게도, 이게 이제 이 집에 팥을, 팥을 좀 잘 삶아갖고 맛있게 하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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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팥이 덩어리 갖고 팥 자체가 엄청 부드러운 팥이구만.
음, 음. 오란다 괜찮습니다, 이거.
야, 이것도 그래. 한, 한, 한 칠십 점 정도 되겠다.
음, 오란다 괜찮아요.
백 점 만점에.
초코 크림 가득? 음, 초코 크림 가득이면은 크림이 어떻게 얼마큼 차 있는지 봐야 되겠네요?
크림이 가, 가, 가득하게 있겠지, 뭐.
우와, 그럼 봐야지. 응?
하, 와.
눈이 빨 크기 너무 좋지 않아요? 이야, 이걸 잠깐 잠깐 여기에 여기 초코 크림을 주사했어.
어, 그렇지. 그래.
주입을 해서 내가 손바닥이 되게 큰데 이 손바닥을 다 감쌌어. 천 원짜리 치고 괜찮은데?
뭐, 가득이고.
주사. 초코크림 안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
어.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나눠 먹으면 돼.
아오, 냄새, 초코 냄새.
크림을 좋아하는 사람은 크림 쪽만 먹으면 되고, 안 좋아하는 사람은, 나 같은 사람은 그 요거 빵 부분만 먹으면 돼.
음, 초코 냄새 확 난다.
딱 맛나지 않다. 진짜 이거 이렇게 하면 가득이 초코크림 가득? 이러면 가득?
음.
이 완두 앙금빵 먹어봐야 돼.
한번 먹어보자. 야, 이걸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하자.
어, 이거 먹어봐야 돼.
아, 그, 그거 마지막으로.
크림 종류는 대표로 이제 초코크림 가득빵 먹었기 때문에 시장에서 팔던 그 완두빵 같은 느낌?
그, 그, 어, 그렇지, 그렇지. 음. 자, 짜게 봐라.
잠깐만 먹어볼게. 짠! 우와! 맛있어.
안에 딱 해보겠다. 아, 자, 자, 먹어보자.
먹어볼까요? 여기 앙금 자체가 또 달고 부드러우, 부드러우니까 맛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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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열 개, 열세 개 샀고, 자, 빵집 오빠 한번 먹어보고 시식을 해봤는데, 가성비는 최고. 전체적인 평점은 백 점 만점에 한 육십 점. 맛은. 그리고 이게 시장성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나도 이거 좀 사가지고 매일매일 참으로 가져가면은 솔직히 말해서 아침 먹고 점심 먹고 그 사이에 배가 고프거든. 또 점심 먹고 저녁 먹을, 먹은 그 사이에 배고플 때 빵 하나에 뭐 커피 한 잔, 회사에서 그 커피도 저렴하잖아. 여러분 재밌었다면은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까지 꼭 부탁드려요. 아휴, 아, 배가 왜 이래 부르노. 야, 참, 빵 너무 많이 먹다. 소화가 되겠나, 이거?
파닥파닥 뛰어야지, 여보. 파닥파닥. 소화시켜야지. 소화. 그렇게 또 소화되나? 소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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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화. 아, 갔다 와요.